안녕 여러분, 저는 배방고등학교 1학년 이수영입니다. 저번에는 한국사를 맡았다가 이번엔 통합사회를 맡게 됐는데요. 통합사회 7단원에 소단원 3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화 다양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문화 다양성이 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문화 다양성은 지역의 환경이나 시대 흐름에 따라 의식주나 언어, 법과 관습, 종교와 도덕에 대한 생각 등이 다양한 겁니다. 앞에 말씀드린 환경, 의식, 환경에 따라 의식주, 언어, 법과 관습 이렇게 바뀌는 게 문화고, 다양한 게 다양을 나타내서 문화 다양성이 되겠죠. 그 문화 다양성의 이점을 제가 노란색 펜으로 써놨는데요. 좋은 점은 우리들의 삶을 풍부하게 만들어준다. 왜냐? 오늘날에는 문화 교류가 많죠. 그래서 이 많은 문화 교류를 통해 많은 문화를 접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들이 접하는 문화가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이 풍부하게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안 좋은 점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문화의 다양성 파괴와 문화 획일화가 있죠. 여기서 획일화가 뭐냐면요. 문화가 하나로 통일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A 나라랑 B 나라가 있어요. 그런데 A 나라에는 A 문화가 있겠죠? B 나라에는 B 문화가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문화 교류를 통해서 A 나라에는 B 나라의 문화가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B 나라에는 A 나라 문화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문화가 같아지겠죠. 여기도 A, B가 있고 여기도 A, B가 있잖아요. 그럼 문화가 같아지겠죠? 이런 걸 문화 획일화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문화가 같아지니까 문화가 다양하지 않고 모두가 똑같아. 모두가 통일됐어. 그래서 안 좋은 점으로 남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문화 다양성 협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문화 다양성 협약은요, 유네스코가 세계 문화 다양성 선언을 바탕으로 2005년에 채택한 국제협약이에요. 첫 번째, 문화상품의 독특한 성격 인정. 두 번째, 자주적인 권한 보장. 세 번째, 문화교류의 과정에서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분쟁 해결 절차를 제시해줘요. 네 번째, 문화 약소국에 대한 지원도 해줘요. 이 네 가지를 명시하고 있는 게 문화다양성 협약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유네스코 국제협약이라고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문화는 물질적, 정신적 자산이므로 그 특수성과 고유성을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문화의 다양성을 보존하고 증진하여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문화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화 바라보는 관점에는 일단 먼저 두 가지를 저희가 배우게 될 거예요. 첫 번째는 자문화 중심주의, 두 번째는 문화 사대주의예요. 자문화 중심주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자문화 중심주의는 자기의 문화가 다른 나라의 문화보다 우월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반대되는 개념으로 문화 사대주의는 자기의 나라보다 다른 나라의 문화가 더 우월하다고 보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문화 중심주의와 문화 사대주의의 공통점으로는 문화의 우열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별하는 방법은 어떤 문화가 더 우수하고 어떤 문화가 더 열등한가를 따지시면 돼요. 자, 그래서 문화, 그 다음은 이렇게 자문화 중심주의와 문화 사대주의는 공통점으로 문화의 우열이 있다라고 봤잖아요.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문화의 우열이 없다라고 보는 관점은 문화 상대주의예요. 문화 상대주의는 <clears throat> 이게 뭐냐면요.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사회의 환경과 역사적 맥락 속에서 문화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이 문화 상대주의의 필요성, 다양한 관습과 규범을 편견 없이 이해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다른 문화에 관용적이고 자기 문화에는 겸손한 태도를 갖게 해줘요. 세 번째, 문화의 다양성 보존에 이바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문화 교류가 많은 오늘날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하지만 문화 상대주의의 한계점으로는 문화 상대주의가 좀 심해지면 극단적인 문화 상대주의로 갈 수 있다. 이게 한계점이고요. 그렇다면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가 뭔데요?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는 인류가 보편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문화 현상까지도 인정하는 거예요. 인류가 보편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을 보편윤리, 이따가 배우겠지만 보편윤리라고 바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편윤리에 어긋난 문화 현상까지도 인정하는 거예요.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식인풍습, 사람을 잡아먹는 거 말 되나요? 안 되죠? 보편윤리에 어긋나겠죠? 보편윤리가 뭔지 배우진 않았는데 그냥 이름만 들어도 뭔지 알 것 같잖아요. 그쵸? 그리고 식인풍습과 명예살인, 혹시 명예살인이 뭔지 모른다면요. 집안의 명예를 더럽힌 가족 구성원을 살인하는 게 명예살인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극단적인 문화 상대주의의 한계는요. 인간의 생명과 존엄성을 위협하는 행위도, 이런 행위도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 없죠. 왜냐면요, 문화 상대주의는 다른 나라의 문화에서 다른 나라의 그 문화를 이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부터 보편윤리를 제가 계속 말했잖아요. 보편윤리는요, 모든 인간과 사회에 적용되는 객관적이고 일반적인 도덕 원리예요. 그래서 필요성으로는요, 첫 번째, 문화 상대주의의 한계를 보완해줘요. 문화 상대주의의 한계가 무엇이었다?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가 되는 것이었다. 즉, 보편윤리는 극단적인 문화 상대주의가 되는 것을 방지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존 문화에 대한 성찰 가능해요. 보편윤리의 관점에서 보면 바람직한 문화와 그렇지 않은 문화를 구분할 수 있고 기존 문화를 성찰하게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역지사지의 자세를 가지고 문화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보편윤리에 의한 성찰을 통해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를 경계해야 합니다. 보편윤리적 성찰이 필요한 이유는요, 문화의 다양성을 이유로 문화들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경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편윤리의 관점에서 벗어나는 부분은 고쳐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연고주의, 예를 들어서 연고주의가 있는데요. 이 연고주의는 능력보다 혈연이나 학연이 중시되는 거예요. 능력보다 혈연이나 학연이요. 그래서 영구주의는 기회의 평등을 저해합니다. 왜 기회의 평등을 저해하냐? 예를 들어 저희가 취직할 때 면접을 보러 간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능력으로 뽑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여기서 영구주의를 통해서 혈연이나 학연을 뽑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면접을 본다고 했는데 사장님이 자기 아들을 뽑았어. 그러면은 저희가 평등한 기회를 갖고 있지 않은 거겠죠. 그래서 기회의 평등을 저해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람직한 전통문화는 계승해야 해요. 이거 추가를 할게요. 좀 써준 거예요. 개선이요. 그다음에 바람직한 전통문화 계승이에요. 바람직한 전통문화 예로는요. 노인 공경, 문화, 노인 공경 문화 또는 좀 띄었을까요? 상부상조 문화예요. 보이겠죠? 노인공경 문화랑 상부상조 문화, 바람직한 전통문화죠? 이런 거는 계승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뭐 보편윤리에 벗어난 부분은 개선을 해야겠지만 벗어난 부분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었다는 거였고요. 그리고 중국의 전종문화와 같은 다른 나라의 문화도 성찰을 해야 합니다. 그 바람직하지 않은 예로 전종문화가 있는데요. 이거 중국 거예요. 중국. 중국의 전족 문화인데요. 전족 문화가 뭐냐면요. 발이 작은 여성이 미인이라고 여겨서 헝겊으로 발을 동여매는 거예요. 발이 안 자라도록. 그래서 여성의 신체의 자유를 침해했다는 얘기도 있어요. 이런 전족 문화를 성찰해야, 다른 나라의 문화지만 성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 문화와 다른 문화를 보편윤리에 비추어서 성찰을 해보면 다양한 문화에 대한 객관적인 입장을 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까지 개념은 다 말씀해 드렸고요. 제가 문제 하나를 갖고 왔는데 이 문제만 푸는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화 사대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첫 번째, 문화의 다양성 유지를 용이하게 한다. 이거 뭐예요? 문화 상대주의죠. 두 번째, 문화를 그 사회의 환경과 맥락을 고려하여 이해하고자 한다. 이것도 뭐예요? 문화 상대주의죠. 그 다음에 국수주의로 흘러 다른 문화와의 충돌을 일으키기 쉽다. 제가 이 문제를 고른 이유가 이 국수주의 때문에 문제를 고른 거였거든요. 이 3번. 그래서 이 국수주의가 뭐냐고 물어보시면요. 국수주의란 사전적 단어로 편협하고 극단적인 민족주의, 극단적인 국가주의라고 하는데요. 이 국가주의고 민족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를 좋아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국수주의는 자문화 중심주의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그러면요, 자문화 중심주의로 흘러서 다른 문화와의 충돌을 일으키기 쉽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내용은 자문화 중심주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문화 사대주의는 아니죠. 자문화니까. 3번 국수주의와 자문화 중심주의는 같은 내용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4번 구성원의 자부심과 결속력을 높여서 사회통합에 기여한다. 자문화 똑같죠? 구성원의 자부심과 결속력이래요. 우리나라 문화를 우월하게 생각하는 자문화겠죠? 자문화 중심주의. 그리고 문화에는 우열이 존재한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이게 바로 정답이 되겠죠. 왜냐면요, 문화 상대주의, 문화에 우열이 없다라고 보죠. 그리고 문화 사대주의와 자문화 중심주의만 문화에 우열이 있다라고 봤어요. 자문화 중심주의에도 같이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문화 사대주의에 맞는 내용이기 때문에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화에는 우열이 존재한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정답이고요. 그래서 정답 5번.
그럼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강의였습니다. 지금까지 시험 기간인데 다들 시험 공부하느라 열심히실 텐데 지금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강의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